네, 안녕하세요. 타작입니다. 이 채널에서는 여러분께 제가 이십 년 동안 창업, 씨에프디도 하고 또 뭐 씨이오, 그리고 가치 투자도 하고 지금은 퀀트 투자자를 하-, 퀀트 투자자로 살면서 겪었던 경험하고 노하우를 좀 얘기해 드리려고 그래요. 그리고 제가 공부했던 퀀트와 저희 팀에서 만들고 있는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간단히 보여드리고 말씀해 주시면 조언도 너무 감사히 듣겠습니다. 예. 저는 이십 대 졸업여행으로 중국 처음 상하이를 방문했어요. 그게 이천 년 초반 정도 됐을 거예요. 그리고 중국의 엄청난 잠재력에 완전히 반했죠. 바로 상해 옆에 이우에서 첫 창업을 했어요. 중국에서 이우, 상하이, 동관, 청도, 홍콩, 북경 등에서 창업과 경영활동하기도 하고요. 그래서 다양한 제조, 유통, 무역회사를 경영하기도 했어요. 그리고 베트남 하노이 호치민에서는 제조 무역회사를 창업한 적도 있어요. 그렇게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열심히 일했죠. 그래서 몇몇 제조회사를 경험한 적도 있어요. 한국에서요. 한국에서. 그리 그렇게 창업도 하고 여러 회사를 운영하기도 하고요. 또는 키맨으로 일한 경험도 있고요. 정말 전 세계를 누비면서 열심히 사업하고 일했죠. 박람회 그리고 출장 때문에 한 달에 몇 번씩은 홍콩, 심천, 호치민, 밀라노 그리고 라스베가스까지. 라스베가스, 밀라노는요. 사실 한 달, 일 년에 한 번 정도 갔어요. 주로 박람회 때문에요. 라스베가스 원래 워낙 박람회가 많거든요. 그리고 하, 라스베가스 하면 생각나는 곳 있죠? 근데 그런 데는 라바, 라스베가스만 가면 너무 막 분 단위로, 시간 단위로 다 쪼개서 일을 했어요. 그래서 생각하시는 라스베가스의 그런 곳은 뭐 안 가봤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지만 그렇게 많이 가진 않았어요. 그러던 중에 우연히 교회에서 만난 모건 스탠리에서 펀드 매니저로 일하던 친구를 만나서 퀀트 투자라는 것을 처음 알게 됐어요. 평소에는 청-, 저도 평소에도 숫자랑 데이터를 완전 좋아해요. 완전 데이터 약간 맹신하는 그런 사람이에요. 근데 완전 데이터 기반의 투자 방식이라고 하니까 완전 퀀트 투자에 너무 큰 관심이 생겼어요. 그러면서 회사 운영하고 퀀트 공부를 동시에 했어요. 그때가 벌써 십오 년 전이네요. 네, 어우, 잠깐 말 끊었네. 제가 간단히 퀀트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에 대해서 퀀트 투자에 대해서 짧게만 말씀드릴게요. 회계 데이터 및 정량적으로 수치할 수 있는 다양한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 가지 논리로 만든 로직의 최종 결과를 보면서 여러 가지 포트폴리오가 나오겠죠. 그러면서 회사의 주가를 예측하는 거예요. 어? 누가 물었겠죠. 잠깐만. 정량적인 데이터가 뭐예요? 불-, 불량적인 데이터라면 아, 이거 잘못된 데이터네? 이렇게 생각하겠는데 정량적인 데이터 이건 뭐예요? 라고 물으실 수 있겠죠? <laughs> 아, 어렵죠. 저도 정량적인이란 단어는 평소에 많이 사용하지 않잖아요. 저도 이렇게 좀 딱딱한 느낌의 단어는 세상 살 때 별로 안 쓰게 되더라고요. 정량적인 데이터 말이 어려울 수 있는데 quant에서 정량적인 데이터의 반대말, quant가 아니죠. 그냥 정량적인 데이터의 반대말이라고 하면 이런 거에 꼭 반대말이 있을 수는 없지만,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, 하여간 quant에서의 말은 정성적인 데이터예요. 이 단어도 어렵네요. <laughs> 설명해 볼게요. 정량적인 데이터는 숫자가 딱 나오는 데이터예요. 그러니까 간단히 얘기하면 정확한 양이 나온다. 정확한 숫자가 나온다. 이런 거죠. 그런데 간단하게 얘기하면 뭐 형용사, 명사, 뭐 예쁘다, 뭐 맛있다, 혹은 뭐 서울, 뭐 밀라노, 뭐 북경 이런 거는 숫자로 말할 수 없잖아요. 예를 들어서 quant를 사과로 분석해 볼게요. 봐요, 봐요. quant를 사과로 분석하면 quant 무게 백오십 그램, 크기 십 센티미터, 개수 팔, 여덟 개, 당도계, 당도계에서 측정하니까 십오 브릭스, 가격은 이 사과는 천이백 원. 이렇게 지표가 딱 단순하죠. 크고 작고가 명확하잖아요. 천삼백 원보단 천이백 원이 싸니까요. 그러니까 이게 딱 정확한 게 정량적인 데이터예요. 그리고 top-down 방식, top-down 방식이 많이 쓰는 단어기도 한데 한번 말하면 위에서 아래로 딱 해서 위에서 쫙 데이터를 긁어서 뭔가를 찾아낸다는 거예요. 그런 뜻이고요. 그러니까 사과에서 quant를 통해서 야, 사과 박스가 저렇게 많은데 야, 무게가 사과 무게가 백사십 그램 이상 한 개면 크기는 십 센티미터 이상, 개수는 열 개여야 돼, 한 박스에. 당도는, 어, 당도를 체크해서 세 개를 체크했을 때 당도가 십이 브릭스 이상이어야 된다. 그리고 가격이 만 원 박스 이하인 박스만 가져와. 이렇게 말을 하면 이건 데이터 기반으로 말하는 사과를 찾아내는 quant예요. 그러니까 정량적인 데이터 숫자 기반으로 하는 얘기가 quant죠. 그래서 여기에서 정성, 여기 이런 거에서 뭐 하나를 좀 더 추가하면 퀀터스에서 하는 방식인데 쭉 해서 뭐, 아, 이건 옛날 테일러가 이런 방식을 더 많이 했나? 그래서 보면 쭉 봤을 때 어, 교집합에서 했을 때 교집, 아, 테일러 옛날 방식이구나. 교집합을 쭉 내렸을 때 그 중에서 다 똑같으면 많이 가져오는 거에서 당도가 제일 높은 기준으로 했을 때 몇 박스를 갖고 와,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다 갖고 오는 게 아니고 야 거기서 열 박스만 가지고 와 이러면 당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 열 박스까지만 이렇게. 옛날에 테일러의 이런 로직을 보니까 그런 식으로 가, 위해서 숫자를 정하는 것 같더라고요. 네. 근데 여기서 정성적인 데이터를 필터로 사용한다면 추가해서 그 박스에서 녹색인 사과가 세 개 이상인 박스로만 가져와. 근데 여기서 이제 쭉 녹색이라는 게 얼, 어디 얼만큼 녹색이냐는 이제 개인의 그 선정에 맞는 거죠. 이거랑 이거랑, 아, 이것도 녹색, 이것도 녹색인데 거기서 분명히 더 녹색인 걸 봤을 때 그 위에 관리자가 뭐 이게 더 녹색이잖아. 제 눈엔 이게 더 녹색입니다. 그럼 할 말은 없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정성적인 필터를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할 말 없는 거예요 라고 말했듯이 녹색이란 단어는 명확하지 않잖아요. 이런 걸 정성적이라고 한 거죠. 네, 그래요. 사과로 얘기했으니까 사과에서 정성적인 데이터를 더 말하려면 있죠. 파란색에 녹 파란색인 정 여기 파란색 요 정성적은 정성적은 맛인 새콤하고 달콤하고 떫다 이런 건 다 정성적이죠. 딸기는 달콤한 양, 뭐 상큼한 양, 뭐, 뭐 여러 가지 달콤 향이 있을 수 있죠. 색깔은 빨간색, 노란색, 초록색. 촉감은 매끄럽네, 거칠다, 부드럽다. 이런 식으로 주관적이고 다양해서 더 크다 작다가 불명확해서 복잡하게 표현돼야 돼요. 즉 숫자로 표, 표시할 수 없는 걸 정, 정량적이라고 하진 않습니다. 간단하게 요약하면 정량적 데이터의 뜻은 정확한 숫자가 나온다. 맛있어도 몇 명 중에서 몇 명이 맛있다. 품질이 좋으면 품질 좋은 것을 숫자로 표시해야 되죠. 정량적인 데이터, 명사, 형용사로 나오는 건 정량적인 데이터. 보통 그러니까 잘 안 쓰는 단어예요. 뭐 정량적인 데이터는 숫자, 정성적인 건 명사, 형용사로 이런 게 이런 복수는 잘 안 쓰죠. 즉 이런 식으로 무슨 데이터든 정량적으로 만들 수 있으면 그건 quant에서 쓸 수 있는 데이터가 돼요. 즉 맛도 데이터를 quant 연구자들이 연구해서 이것을 숫자로 변경해낼 수 있으면 이건 정량적으로 할 수 있어요. 뭐 예를 들면 뭐 여러 가지가 바꿀 수 있죠. 뭐 열 명 중에 세 명이라고 했죠. 근데 그것도 약간 정성적이 섞여 있지만 그래도 그 단어를 만들어냈잖아요. 삼이란 단어를. 그래서 정성적인 데이터 하나로는 quant에서 사용할 수 없어요.
그래서 물론 말했 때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. 필터 방식을 통해서 사용하기도 해요. 그렇지만 이건 가치 투자도 퀀트 투자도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퀀트 투자에서 핵심으로 사용하는 방식이 아니라는 거죠. 그런 투자는 다 하니까요. 가치 투자에서 필터를 사용해서 야, 어, 백 대 기업만 놓고 분석해서 갖고 와. 이러고 가치 투자에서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또 다른 퀀트 핵심 개념은 제가 또 설명할 기회가 계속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핵심은 퀀트 종목은 정량적으로 비교해서 어떤 회사가 크다 작다 숫자로 나와야 된다. 이 부분은 뭐 높은 순으로 이십 퍼센트만 보겠다. 어떤 부분이 뭐 피이알을 높은 걸 이십 퍼센트, 어, 피이알 한다는 나중에 또 얘기할 거고, 대부분 여기 들으시는 분들 알 거예요. 낮은 거 이십 퍼센트를 보겠다. 이런 거는 뭐 어떤 데이터를 교집합으로 보겠다. 합집합으로 보겠다. 옛날에 교집합으로 본 건 테일러에서 주로 썼고, 테일러는 지금 요즘에 없어졌죠. 제가 그것 때문에 좀 고생하고 있는데 어쨌든 합집합으로 보는 건 퀀터스, 퀀터스가 그렇게 쓰죠. 뭐 그런, 그런 퀀트 플랫폼으로 하고요. 그 중에서 어떤 부분은 십 퍼센트만 보겠다. 어떤 부분은 로직으로 짜서 뭐 필터에서 보겠다. 이런. 뭐 물론 퀀터스도 필터를 사용하더라고요. 이런 부분 저런 부분에서. 그래서 거기서 나온 집합을 포트폴리오를 사는 거예요. 그 집합을. 거기서 그러니까 한두 개 종목을 찾아내는 게 아니고 거기서 나온 종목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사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한두 종목을 사용하는 건 quant가, quant도 그렇다고 하는데 뭐 진, 제 친한 포트폴리오도 꼭 한, 한 집합을 사는 게 quant라고 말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어요. 그 친구는 어, 미래에셋에서 뭐 임원으로 있어요. 어디 임원이지? 어, 미래에셋에서 어느 어디 임원으로 있어요. 그 친구가, 그 친구는 quant를 오래 했어요. 한 이십 년도, 한 이십 년 했겠죠. 한 이십 년 정도 한 것 같네요. 거의 십오 년, 이십 년. 그래서 이런 게 어쨌든 quant의 집합인데, 제가 아는 quant는 여러 종목을 사서 한 집합을 사는 건데, 물론 제가 옛날에 테일러즈에 보면 쫙 뽑으면 한 집합이 안 나오고 두세 개밖에 안 나오기도 하더라고요. 근데 그거를 제가 여러 가지로 개량했긴 한데 그건 나중에 얘기하고요. 이런 말을 계속 하니까 아, 저도 어렵고 복잡하네요. <laughs> 어쨌든 결국 퀀트 투자를 얘기하다 보면 전문적인 용어가 많이 나오게 되니까 이해하기 쉽지 않은 부분도 있을 거예요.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우리가 함께 이 여정을 떠나는 거잖아요. 앞으로 제가 최대한 차근차근 설명도 해드리고 어려운 개념이 나오면 저도 공부해가지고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계속 도와드릴게요.
그리고 여기서는 미국 직접 투자자들도 많이 계시니까 제가 오 년 동안 계속 정리한 데이터를 말씀드리고요. 일단 저는 지금 미국 quant 플랫폼과 요즘에 미국 quant 플랫폼이 많이 잘 안 맞는 것 같아서 한국 quant 플랫폼 주로 사용을 해요. 그리고 잘 뭐 데이터도 제가 뭐 제가 잘 못 쓰겠는 것도 있는 것 같고 <laughs> 어쨌든 그래서 미국 시장, 한국 quant 플랫폼도 얼-, 얼마든지 미국 시장을 quant를 하니까요. 그리고 미국 시장하고 한국 시장 주식을 백, backtesting해서 받은, 받은 데이터를 가지고 추가로 저희 팀에서 개발한 새로, 어, 추가 프로그램을 개발했어요. 이거, 이것도 몇 년 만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분 잠깐 보여드리면 여기 있죠. 요거예요. 요거. 요거 그냥 어떤 화면, 화면이 이게 제가 큰 모니터를 써서 큰 모니터에 이렇게 네 개를 따로 붙인 거예요. 네 개 다 떨어다니는, 떨어지는 그런 프로그램인데, 어쨌든 이거는 뭐 실제로 여러분도 쓰게 될 일이 있을지 없을지보다 이건 저희가 사용하려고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이 사용하려면 조금 복잡하다는 생각은 하고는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계속 추가로 더 많은 사람이 사용할 수 있게 되면 뭐 말씀드릴 수도 있겠죠. 근데 어쨌든 제가 지금 일 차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부분은 ETF 기반으로 해서 이티에프를 통해서 어, 미국 ETF, 킹배당주, 퇴직연금, 아니, 킹배당주 이런 미국 이티에프하고 한국 이티에프도 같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미국 이티에프랑 킹배당주랑 뭐 귀족배당주 이런 거 있죠. 그런 거나 이런 몇 가지 미, 미국 이티에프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. 그러니까 사실 레버리지 이티에프도 같이 이렇게 좀 해, 하는 자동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있어요. 그리고 사실 또 하나가 제일 또 하나 정말 중요하고 이 시장이 사실 내가 이 시장에서 들어와서 정말 열심히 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좀 하여간 부유한 노후, 그러니까 좀 넉넉한 여유, 여유 있는 노후를 만들려고 그런 생각이 되게 많아요. 그런, 그런 바람이 좀 있어요. 그래서 퇴직연금 아이알피를 사용할 수 있는 어, 이티에프하고 어, 사용할 수 있는 그 자동 포트폴리오를 또 만들고 이티에프들의 상관계수를 체크하는 데이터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어요. 이 부분도 연구가 다 끝나면 지금 거의 끝나가요. 구독자들도 쓸 수 있게 자세히 말씀드리려고 그래요. 상관계수라는 단어도 어려운데 지금은 중요한 단어 아니에요. 나중에 또 설명드릴게요. 근데 어쨌든 어, 저, 그런 어쨌든 정량적인 데이터를 비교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조합하고 비교해서 정량적인 데이터는 명확한 데이터라면 필터로 사용하기도 하고 전략을 만들어내요. 그래서 그 만들어진 전략을 과거 시간 동안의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만든 가설이 맞는지 틀렸는지를 backtesting을 통해서 검증해요. 여기서 물어보, 뭐, 뭐, 많은 분들이 대부분 다 아실 것 같아요. 이거 들으시는 분들은. 그렇지만 backtest라는 단어 익숙하지 않으시죠? 뭘까요?
네, 맞습니다. 역시 수준이. 제가 그 전략을 옛날에 사용했다면 나오는 수익률을 체크하는 거예요. 내가 이런 전략을 지금 만들었어요. 근데 내가 백, 시간 여행 가서 과거로 딱 가서 과거의 시장 데이터를 딱 보니까 내가 만든 투자 전략이 미래를 체크 못하니까 과거를 체크해 보는 거죠. 예를 들면 아이엠에프나 코로나 같은 특수한 상황에서 내가 만든 전략이 어떤 성과를 냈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. 저는 공매도 전략, 흔히 숏, 숏이라고 하죠. 하기 때문에 많이 떨어지는 게 좋죠. 그러니까 저는 롱하고 숏을 같이 자산 배분을 하겠죠. 그래서 이 시절에 롱이 많이 떨어지면 숏이 많이, 많이 떨어지는 게 숏은 오르는 거니까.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괜찮았을까? 손실이 났을까? 이익이 났을까? 손실이 났으면 얼마나 날까? 이런 거를 계속 체크하는 거죠. 아니면 시장이 위험하다고 해서 모든 주식을 다 팔아버린 건 아닐까? 그러면 최고죠. 폭 떨어지기 전에 다 팔아주면. 그러니까 근데 어떤 퀀트 전략은 내가 현금 보유를 추천하기도 해요. 아, 이거 다 팔아라. 이렇게. 근데 제가 만든 프로그램은 한 번 현금 보유라고 다 팔지는 않아요. 근데 그게 매일매일 백, 매일매일 screening을 하거든요. 매일매일 했을 때 연속적으로 계속 다 팔라고 연속적으로 나오면 아, 아 이거 굉장히 줄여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. 최근에 이제 이게 다 팔라라고 했는데 점점 멀어지면 점수가 낮아지게 되죠. 가중치에 의해서. 어쨌든 이건 복잡한 얘기 계속하네. 어쨌든 그렇게 내 전략이 얼마나 유효할까라는 backtesting에서 궁금증을 계속 해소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어? 예, 해소할 수 있겠죠. <laughs> 그래서 제가 또 내가 갑자기 말하다가 놓쳐버렸어요. 무슨 자꾸 딴 생각했나? 예, 그래서 어쨌든 내 전략의 유효성을 체크하는 거고요. 그런 식으로 여러 전략을 비교해서 내가 만든 전략이 만든 포트폴리오의 행동을 계속 체크해 보는 거예요. 그리고 backtesting 여기 밑에 있는 요거요. 제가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은 한 이 년 동안 만들었어요. 연-, 연구는 뭐 오, 육 년 했죠. 그래서 이제 이 년 전부터 아, 요건 프로그램 만들 수 있겠다. 그래서 막 계속 사용하고 있고 저희끼리 사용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 가지 quant 플랫폼의 다양한 전략을 로직으로 한 가지 포트폴리오 만드는 프로그램이에요. 그러니까 나중에 기회가 되면 보여드릴게요. 뭐 옛날엔 테일러도 있었는데 뭐 그리고 뭐 몇 개 있었어요. 많이 없어진 게 많아서 지금 뭐 퀀터스나 밸리 에이아이도 있죠. 이런 몇 가지 거를 골라서 뭐 와이즈 퀀트인가 이런 것도 있었는데 지금은 잘 사용하지 않아요. 이런 여러 가지를 쑥 사용해서 뭐 그렇게 하게 돼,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quant 플랫폼을 섞어서 하나의 걸로 만드는 거예요. 그러면 아이고, 예. 예, 보면 이제 예. 이제 요 부분을 말씀드리는 건데, 전략 backtesting에서 일반적인 상황도 함께 체크하는 동안에 내가 정한 기간 동안 씨에이지알, 즉 연복리 성장률, 그리고 월별 손, 손, 손익률 엠디디도 알 수 있겠죠? 그럼 엠디디랑 씨에이지알은 뭘까요? 엠디디, 예, 맞습니다. 역시 엠디디는 Maximum Drawdown의 약자인데 이런 약은 중요하지 않아요. 그냥 엠디디라고 다 해요. Maximum Drawdown이란 말은 잘 안 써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얘기를 들어보면 이 전략을 과거로 쭉 올라가다가 떨어지기 시작해서 떨어지면 몇 퍼센트까지 떨어질 수 있냐는 걸 말해요. 그러니까 최대 낙폭률이라는 거예요. 근데 엠디디 다 거의 다 아실 것 같은데 씨에이지알은 연복리 성장률이죠. 근데 연복리 성장률은 발음도 어렵고 힘들어서 아, 이번 성공했네요. 이거, 이거 제가 한번 연습할 때 이거 방송하기 전에 계속 연복리 성장률 단어가 안 나와서 되게 헤맸어요. 계속 버벅대고. 그래서 사실은 기, 단어가 길어서 보통 씨에이지알이라는 말을 다 써요. 씨에이지알은 Compound Annual Growth Rate인데 원래 이런 거 하나도 안 중요하다고 했죠. 안 중요해요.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. 그래서 여기 요 밑에 있는 프로그램 있죠. 요 프로그램. 요거는 음, 이티에프랑 국내 종목, 해외 종목, 뭐 국내 ETF, 해외 ETF, 뭐 달러까지, 달러의 환율까지. 그러니까 환율이 올라가면 국내 종목이 떨어지면 어떤 종목이 떨어졌는지, 지금부터 어떤 이티에프가 떨어졌는지, 그리고 뭐 해외 이티에프끼리의 상관관계 계수, 이런 거를 계산하는 프로그램이에요. 그래서 뭐 삼성전자하고 미국 큐큐 지수나 혹은 반도체 이티에프하고 삼성전자하고 관계가 얼마나 있었냐, 뭐 애플하고 삼성은 어떤 관계가 있냐, 이런 관계도를 체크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 팀은 가장 리스크가 적은 프로그램을, 그러니까 포트폴리오를 만드는데 꼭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육 개월 동안 계속 연구를 해서 만들었어요. 다음 기회에 소개해 드릴게요. 요거는 여러분이나 이런 많은 사람들한테 제품화하는 것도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. 이걸 제품화하는 건 또 아니고, 이거는 당연히 궁금하신 분들이 보기에 이것도 제품화할 수 있지만, 요거를 근거로 자동으로 포트폴리오를 만드는, 그러니까 한국, 어, 한국 그거 뭐죠? 뭐 IRP, 아이알피하고 뭐 아니 미국, 미국 이티에프로 미국 직접 투자하는 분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미국 직접 투자하시는 분이나 미국에 직접 투자를 못하니까 이거를 한국 이티에프에서 비슷하게 이렇게 딱 그, 그 포트폴리오를 싹 갖고 온 거 있죠. 예를 들어 큐큐큐나 스파이랑 똑같이 만드는 거. 이거를 어, 어 뭐더라? 연금계좌? 연금계좌나 IRP 이런 거에서 살 수 있잖아요. 그런 거나 혹은 뭐 국내 이티에프랑 미국의 이티에프의 상관계수를 섞어서 같이 사용한 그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계속하면서 그거를 계속 만드는 프로그램을 같이 만들고 있어요. 예. 사실 어, 퀀트 투자는 단순히 숫자하고 데이터를 다루는 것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물론 이 다, 데이터를 보면서 어떻게 이거를 다시 섞고 엮어서 만들 것이냐를 연구하고, 그래서 그걸 통해서 우리의 재무적 미래도 설계하고요. 더 나은 투자 결정을 내리기 위한 도구예요. 저는 지금까지 계속 중국, 한국, 베트남을, 베트남에서 계속 사업하고 뭐, 뭐 키맨이나 뭐 운영도 하는 걸로 하다가 지금은 퀀트 투자자라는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어요. 많이 도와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아요. 물론 지금은 퀀트 투자 관련 사업과 관련 사업도 하고 관련 커뮤니티도 계속 계획, 계획하고 있고요. 그 기획도 하고 있어요. 퀀트 투자는 저를 정말 들뜨고 정말 즐겁게 만들어줘요. 저는 제 자산과 여러분의 자산을 설계하고 성장시키는 여정을 함께하고 싶어요. 서로의 지식과 경험을 나누면서 함께 발전하고 싶어요. 퀀트 투자의 세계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어요. 그래서 우리는 계속 배우고 적응하고 혁신해야 합니다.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변화하고 싶어요. 여러분이 참여해 주시고 관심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함께 퀀트 투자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봅시다. <laughs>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타작이었습니다.